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묵상 본문은 열왕기상 17장 1절부터 16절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3절부터 6절까지 제가 읽을게요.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방금 읽은 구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가 누구입니까? 엘리야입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 다음에 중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되어 있습니다. 그는 누구입니까? 엘리야입니다. 하나님께서 너는 이렇게 하라 했더니 그가 이렇게 했다. 엘리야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엘리야가 한 행동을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무슨 말씀을 하셨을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기를 떠나, 지금 있는 곳을 떠나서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릿 시냇가에 숨어라. 그 다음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내 말을 듣고 여기를 떠나 그릿 시냇가에 가서 숨어 있으면 까마귀들을 동원해서 너를 먹여주겠다. 아, 참 이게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의 행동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엘리야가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있는 곳을 떠났습니다. 그릿 시냇가로 갔습니다. 숨었습니다. 순종한 거죠. 순종한 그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시냇물가에 숨었으니까 물 마시는 건 괜찮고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저녁에도 떡과 고기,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공급해 주었다. 떡 탄수화물, 고기 단백질, 물, 많은 무기물들, 그것을 하나님께서 먹여주셨다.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순종하고 나아가면 기가 막히는 방법으로 먹여주시는구나. 예, 오늘 메시지 순종하면 먹이신다. 순종하면 먹이신다. 예, 그렇습니다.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굶기지 않습니다. 어떤 방법을 통해서도 먹여주십니다. 까마귀가 먹을 것은 날라다 줄지 어떻게 알았습니까? 하나님은 그런 방법도 사용하십니다. 공급하십니다. 책임지십니다.
순종하십시오. 당신 마음 가운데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는 헌신의 마음이 있다면, 결단의 마음이 있다면 마음을 따라 순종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먹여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먹여준 걸 체험할 수 있길 바랍니다. 까마귀들이 떡과 고기를 가져와서 이렇게 먹을 것을 공급할 때 엘리야는 어떤 생각했었을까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정말 나에게 약속을 지키시는구나. 이런 체험이 있은 이후에 다음 장에 열왕기상 18장에 가면 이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대결하는 장면이 나오는 겁니다. 준비시키는 거예요. 순종하면 먹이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저경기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순종하게 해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할 때 결코 굶기거나 버리지 않고 먹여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또 신실하심을 경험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